십 번 딱 봐도 얘는 등차 수열이 아닌 수열이죠. 일단 에이엔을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 에이엔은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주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올 거야. 이엔 요거는 계산을 했다 치자고요. n은 이 이상. 자, 그러면 에이 일이 이고요. 에스 일 여기다 일 넣으면 일 나오니까 같지 않기 때문에 등차 수열이 아닌데요. 첫 항은 일이라고 해야지 맞는 거죠. 첫 항. 에스 원이 첫 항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항들은 이엔이구나. n은 이 이상이구나. 이 말은 무슨 얘기냐. 여기 잘못된 첫 항이 나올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그쵸? 그러면 이거를 뭐 요거는 표현 자체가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일일 때를 따로 빼. 음, 일이면 에이 원, 에이 투 분의 일 이렇게 되죠? 더하기 k는 이부터 백까지. 그죠? 요렇게 따로 계산을 해도 되는 거죠. 뭐 더하고 빼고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에이 원, 에이 투의 곱은 실제 첫 항인 얘를 갖다 써야 되니까 에이 원은 일이고 에이 투는 여기 에이 투는 얼마? 이 대입하니까 사가 되죠? 따로 더했어요. 이렇게 따로 실제 첫 항으로 따로 계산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항들은 이부터 백까지는 요 식대로 하면 되니까 자, 에이케이는 이케이인 거죠? 그럼 얘는 이케이 곱하기 k 플러스 일은 이케이 플러스 이거든요. 자, 그러면 사분의 일 플러스 둘이 뺀 거 분의 일, 둘이 빼주면 이분의 일 앞으로 나가고 어, 이렇게 처, 다시 조금 더 정리해 볼게요. 사분의 일을 한번 빼놓자. 그럼 k 곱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거든요. 사분의 일 빼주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 k는 이부터 백까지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나열하면 되죠. 일 항부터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그죠? 점점. 아, 쏘리. 다시 잘못 썼네요. 이부터 대입해야 되는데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점점점. 끝이 백이죠? 백분의 일, 백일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사이가 싹 다 지워지고요. 맨 처음하고 맨 마지막에 남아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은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이분의 일, 백일분의 일 요겁니다. 그러면 어, 통분 뭐 어떤 식으로 하든 상관없죠. 사백, 사분의 일 분배했고요. 그럼 얘는 사백사로 통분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얘는 백일 더하기 어, 요게 안 되나? 요게 안 되네요. 그러면 뭐 한 번에 통분은 어, 팔백팔로 해야 되겠네. 어, 숫자 되게 크네요. 팔백팔. 그러면 얘는 이백이가 되고 얘는 백일이 되겠죠? 백일 빼기 이가 되겠네요. 그럼 팔백팔분의 이백이, 백일. 그럼 삼백삼 빼기 이 하니까 삼백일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